자, 지금 샹강 쪽에서 비트코인 ETF, 암호화폐 ETF 신청 본물 터졌습니다. 지금 난리 났습니다, 형님들. 홍콩 암호화폐 규제 강화 법안 추진, 스테이블 코인 OTC 규제 요런 거 나온 겁니다. 왜 그러냐면 OTC 규제하는 이유가 뭐야? 외부에서 자꾸 비트코인을 음성적으로 거래를 하면, 위안화로 거래를 하면 뭔 일이야, 형님들. 결국 외화로 빠져나가는 거야. 뭐 비트코인 그거 해가지고 뭐 그 중국에다 놔두겠어? 미국이나 영국으로 다 빼돌리고 자식들하고 와이프 전부 다 공산당원들 그런 식으로 내보내는 거 아니야. 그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게 또 좋은 부분은 뭐냐면 이제 그 샹강 쪽에서도 ETF를 하게 되면 그쪽에다가 이제 돈을 갖다 좀 모아주는 요런 게 있겠지, 형님들. 굳이 OTC 살 필요 없잖아. 정부 쪽에 규제 받는 거 어차피 정부에서 다 아는 거 그렇게 사느니 ETF 사는 게 편할 수도 있단 말이죠, 형님들. 코인을 갖고 있는 것보다 ETF 증서를 갖고 있어라. 예, 중국의 정책입니다, 형님들. 왜? 비트코인을 갖고 있으면 빼돌릴 수 있으니까. 이 이야기는 ETF 쪽에 돈이 많이 몰리면서 코인 가격이 또 더 상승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는 거죠, 형님들. 유동성도 더 크게 확보할 수 있고 수치적으로도 엄청나게 비트코인에 많이 몰린다, 이런 게 보이는 거죠. 근데 OTC는 이런 게 잘 안 보이니까 우리 쪽에서는 ETF 쪽에 몰리는 게 오히려 지표상 좋다, 이렇게 정리가 되죠. 해시키 프로 홍콩 대상 가상자산 라이센스 거래를 취득했습니다, 형님들. 해시키라는 거래소예요. 지금 샹강 쪽에서 거래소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 곳이 세 군데야. 그 중에 한 군데가 해시키입니다. 해시키. 살벌하게, 예, 팔콘엑스 살벌하게 많이 얘네들한테 투자를 했어요, 얘네들. 그래서 얘네가 거래하는 코인들이 뭔가, 그래서 보면은 그 해외 기사인데 총 26개인가 코인을 갖다가 상장을 시켰다고 그러는데 지금 와서 보면은 17개밖에 없는 거지. 해외 기사에서 해시키가 총 코인이 24개라고 그랬어요, 형님들. 개가 남는데 여기에 있는 코인 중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만 있고 우리 코인이 하나도 없어. 여기서 중복이 뭐야, 형님들? 좀 소름 돋는 이야기인데 샹강에서 어제 발표한 코인이야, 형님들. 어제 발표한 코인이거든. 여기에 우리 포트폴리오가 all kill을 했습니다, 형님들. 10개 안에 우리 코인이 5개인가 있어. 뭐뭐냐면 비트, 이더, BNB, 리플, 까르다노 10위 안에 있는 게 여기까지입니다, 형님들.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6개가 있어. 근데 우리 코인이 이게 없다? 거래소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형님들. 있을 수가 없는 일이 일어난 거야. 근데 지금 방금 얘기 드렸던 게 뭐였어요, 형님들? 비트하고 이더는 있다고 그랬지. 근데 7개가 빈다고 그랬잖아요, 형님들. 한번 세어볼게요, 형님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냥 하는 얘기야, 형님들. 뭐 솔라나가 들어갈 수도 있겠지. 솔라나가 들어갈 수도 있겠는데 우연치고는 7개가 겹치더라. 아, 나머지 7개가 우리 거였는데 지워진 게 아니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형님들. 근데 시총으로 따져도 우리 코인은 예, 우선적으로 트론까지는 그냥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 처음부터 ETF 됐었을 때, 비트 이더가 됐었을 때 은행이 XRP를 갖다가 채택했었을 때에 맞춰서 한 거고, 지금 에이다하고 트론을 갖다가 너무 달아주고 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더라. 그래서 재밌게 그렇게 보시면 정리가 된 거죠, 형님들. 그래서 나머지 7개가 다 우리 포트폴리오로. 예.
요런 느낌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전체적으로 그림을 보자면 지금 여기가 중국계 거래소로 보기는 많이 어렵습니다. 예, 앞뒤로 봐도 그렇고 코인 상장된 것도 그렇고 좀 뭐가 굉장히 많이 이상해. 싱가포르에다가 지금 예, 라이센스 받은 부분도 그렇고 얘네는 중국계 거래소보다는 좀 큰 형님들의 좀 때가 많이 탄 뒷배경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거죠, 형님들. 그거이 해시키 거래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달러를 갖다가 받을 수 있는 요런 부분. 코인원, 빗선 가만히 있다가 USDT, USDC를 왜 지원할까? 아까 초반에 이야기했던 이거하고 다 맥락이 같습니다, 형님들. 다 이번에 그냥 형님들 누나들 그냥 부자들 맹글어 주려고 형님들 누나들이요. 아셨죠, 형님들? 뭐야? 외국인들 투자자 원화 차입 허용. 그리고 거래소 USDT 다 허용. 그리고 코인 관련해 갖고 외국인들 투자 간소화. 여기서는 돈까지 빌려줘. 돈까지 빌려주고 레버리지 살짝 돌려버리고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형님들? 주식이고 코인이고 막 날아다니는 거지. 우리 뭐예요, 형님들? 정리하고 나오는 겁니다. 정리하고 나온다는 거. 엄청납니다. 엄청나. 중국, 일본, 한국 지금 문 다 열었어요, 형님들. 너무 재밌지 않아? 이렇게 될 거라 그러는데 기사가 하나둘씩 다 나와. 한 단계 단계. 상속세, 뭐 양도세, 뭐 이런 거 다 나와. 아, 재밌습니다, 형님들. 예, 해시키 거래소 상장 수수료 예, 5만에서 30만 달러 공식적으로 받겠다는 이런 이야기 정말 살짝 전해드렸었고, 해시키 거래소 24개 암호화폐 거래소 지원 발표. 얘기했지, 형님들? 24개 암호화폐 거래를 지원하는데 저기에 17개만 올라가 있습니다, 형님들. 7개가 빈다는 거. 그래서 해시키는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비트파이넥스, 제미니, 비트스탬프 등 24개 암호화폐의 거래소에 대한 지원을 개시한다고 발표를 했다. 해시키는 바이낸스에서만 8,000 홍콩 달러 이상의 단일 디지털 자산 입금을 갖다가 허용하고, 뭐 화이트리스트 인증하면은 조금 더 투자할 수 있는 이런 부분. 홍콩 라이선스 신청 기업의 은행 서비스 보장 해시키의 라이센스를 발급을 했고, 형님들 아시겠지만은 샹강이 미국보다 현물 ETF 먼저 진행하려고 그랬는데 HSBC 쪽에서 스탠다드 차타드 쪽에서 계좌를 갖다가 주질 않았죠. 요게 맨 그 내용입니다. 거래소들은 계좌 개설과 관련해 기존 은행들이 거절하거나 필요 서류를 까다롭게 하는 경우가 이런 민원이 제기된 적이 있다. 근데 HSBC 쪽에서는 요런 게 자금 세탁방지 요것만 잘 되면 우리가 주지 왜 안 주겠어 하면서 delay 시켰던 요런 부분 기억나시죠, 형님들? 그래서 아까 이야기 드렸던 거, 우리 코인들이 다 시총이 높습니다. 비트, 이더, BNB가 4위에요, 형님들. 솔라나가 이게 인위적으로 많이 올렸던 거고, 그 다음에 리플, 그 다음에 카르다노, 뭐 아발란체 올라있고 트론, 이게 다 우리 코인이에요, 형님들. 아시겠죠? 우리 코인들이 얘네가 시총 10위 안에 이렇게 많이 일어났는데 이 코인들 다 빠졌다? 예, 해시키 거래소 이상하다는 그 이야기 드립니다, 형님들. 그래서 예, 중국 쪽에 암호화폐 열기 장난 아니라는 그 얘기 들었고, 얘네들도 열 수밖에 없는 거죠, 형님들.
그리고 금 투자하는 게 코인으로 다 넘어온다고 이야기 드렸죠, 형님들. 주식시장 하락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자금이 넘어오고 있고, 비트코인 ETF 자금 유입이 금 ETF 추월했습니다, 형님들. 그러니까 금 사던 애들이 뭐예요? 암호화폐 쪽으로 넘어오는데 이것도 중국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런 부분이라고 그랬죠, 형님들. 캐시우드 현물 ETF 출시 후 금, 비트코인으로 이동. 그래서 중국의 15억 인구가 이번에 샹강에 다 넘어간다는 이야기. 그리고 미국도 강하지 않다. 구제금융 조치 시 비트코인 급등. 아까 얘기했지, 형님들. 맥스카이저가 50불까지가 넘어간다니까. 내년까지 많이 가면 6, 7억까지도 가는 겁니다, 형님들. 비트코인. 그렇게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 해시키 거래소. 여기로 봐도 17개 코인 이상하고 지금 홍콩의 지수. 요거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죠. 따끈따끈한 거. 중국 애들이 투자할 코인이 바로 이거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형님들. 암호화폐 지수 이겁니다, 형님들. 미국으로 치면 S&P 500 요런 거야. 이게 국가에서 지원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코인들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형님들. 그런데 이 코인들이 다 빠졌다? 말이 안 되는 거죠, 형님들. 우리 코인 다 빠졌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BNB, XRP, 에이다, 트론을 제외하고 거래소를 운영한다는 거 말이 안 되는 거. 어느 나라 거래소라고 쳐도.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메이저보다는 준 메이저급, 아까 얘기했던 거 뭐 코스모스, 뭐 니어, 뭐 요런 게 좀 나왔던 거죠, 형님들. 뭐 인젝트 프로토콜, 뭐 유니스왑, 다이, 뭐 이런 거, 체인링크, 톤, 뭐 이런 거, 폴리곤, 폴카닷 이런 게 지금 세팅이 돼 있다는 겁니다. 해시키 쪽에. 홍콩의 암호화폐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방되면서 나머지 코인도 이제 우리 코인이 상장할 거라는 거죠, 형님들. 저스틴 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메이저 코인과 해시키에 상장된 코인 일부를 지금 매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형님들. 그래서 해시키 거래소에서 도리나티 코인이 상장되는 시점하고 암호화폐 상승이 겹치면서 암호화폐 중국 투자자들이 자금이 유입되면서 우리 도리나티의 포트폴리오 코인들이 더 큰 상승을 할 수 있다는 이런 이야기 드립니다, 형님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금융 세력의 야심장, 샹강 해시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